Oracle APEX Beginner 워크샵은 실습을 중심으로 Oracle APEX 사용법과 기본 개념을 익히는 과정입니다. 이번 워크샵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실습 환경을 쉽게 구성할 수 있도록 오라클 클라우드의 ADB에서 진행하도록 실습 환경을 구성했습니다. 현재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워크샵 진행을 돕기 위해서 참조 페이지로 준비했습니다. 참조 페이지는 영상 오른쪽 상단의 QR코드 혹은 단축 URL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번 워크샵의 예제 애플리케이션은 OCI Free Trial의 Always Free 자원으로 제공되는 ATP instance에서 개발됐습니다. OCI Free Trial은요, 오라클 클라우드 저변 확산을 위해서 30일간 무료로 제공하는 오라클 클라우드 무료 서비스고요. Always Free는 오라클 클라우드가 오라클 클라우드 계정에 할당하는 무료 리소스 자원입니다. OCI 무료 계정과 OCI Free Trial 계정은 모두 Autonomous Database 3개 instance를 영구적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Oracle APEX Beginner 워크샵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OCI 계정이 필요하고요. OCI 유료 계정 혹은 OCI Free Trial 계정이 없으시다면 다음 유튜브 동영상을 참조하여 OCI Free Trial 계정을 생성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동영상은 오른쪽 상단의 단축 URL 혹은 QR코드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OCI 계정 준비가 됐다면 OCI 기본 환경 설정 단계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